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에스씨피 fan art예요. 시각화와 게임 설정을 위해 오리지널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참고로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부분은 이 차 창작 세계관이 언급된답니다. 마지막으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안녕, 관리자. 새로운 환상체를 데려왔다. 오늘은 비교적 안전한 녀석이 들어왔더군. 그래도 방심하면 직원에게 리스크가 따르긴 하니까 너무 안일하게 굴진 말고. 식별 코드 오에 구에 삼십팔. 평범한 나무가 환상체가 된 격이지. 도구형이라 구 번이고 발견된 넘버는 서른여덟 번째다. 도구의 유형은 단발형이다. 이 나무는 어느 버려진 농장에서 발견되었다. 처음엔 평범한 사과나무인 줄 알았지만 자세히 관찰해보니 과일이 아닌 게 나무에서 열린다고 하더군. 뭔지 궁금한가? 그건 바로 나무의 표피에 닿은 것 모든 게 열린다고 보면 돼. 쉽게 말해 나무는 표피에 닿은 대상을 복사해서 열매로 피워내는 거지. 복제 대상은 거의 즉시 자라기 시작해 몇 분 안에 완숙기에 이른다. 구십 킬로그램가 넘지 않고 평균 사물이나 생물에 비해 퀄리티가 떨어지며 생명체인 경우 수명도 길지 않지. 이 환상체를 이용해 원하는 것을 복제하고 그걸 방치하는 타사가 있었는데 결국 실수로 직원까지 복제해서 부작용을 일으켰어. 그 결말은 끔찍했지. 그 후엔 쓰지 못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관리자는 필요할 때만 쓸 거지? 유스티티아를 들고 있던 야스오 직원에게 환상체 사용 명령을 내렸다. 그러자 그 직원이 나뭇가지에 유스티티아를 터치시켰다. 그 삼십 초가 지나자 나무에서 유스티티아가 자라났어. 다음에 사용 명령을 내린 이즈리얼 직원이 복제된 유스티티아를 따서 착용했지. 착용한 유스티티아는 관리자가 있는 세계의 시간으로 칠 분간 쓸 수 있어. 처음 유스티티아를 복제했을 땐 구십 퍼센트의 성능을 카피했고 그 뒤로 오십 퍼센트, 그 뒤엔 영 퍼센트가 되었으며 그때쯤에 오리지널은 소멸해버렸지. 성능도 낼 수 없고 웨폰까지 사라지니 세 번째부턴 그냥 손 떼자고. 다음 날엔 리셋된다는 거 잊어버리지 말고. 웨폰을 착용하지 않은 우르곳 직원은 본인이 복사되었어. 우르곳 직원과 복사된 직원은 등급은 그대로에 최대 체력만 서로 반씩 나뉘어졌지. 복사된 직원은 다음날 사라져버리니까 정말 급할 때가 아니면 쓰지 않는 걸 추천한다.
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다. 어때? 이번엔 힘들지 않고 제법 쓸만한 환상체라고 생각하지 않나? 네가 쓰기 나름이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넌 잘 쓸 거라고 믿는다. 그럼 관리자, 나는 다음 환상체를 위해 바로 나가보겠다. 무슨 일이 생긴다면 연락하도록.